난 진짜 여기 삼덕이랑 그 시내 중심가에 있는 삼덕이랑 진짜 처음에 같은 데인 줄 알았어. 삼덕동 가길래.
우리나라 지명이 똑같은 것도 많다.
그러니까 헷갈리고로. 올라가는 길 예쁘네. 근데 과자가 맛있다. <laughs> 다음에 또 사겠네. 어, 여기 또 뭐 이렇게 길이 와본 것 같지?
와봤지? 네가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. 어릴 때도.
어릴 때는 기억이 없네. 이 후덥지근한 날씨에 자전거를 타고 움직이다니 대단한 사람들이야. 빰빰빰빠밤빰빰빠밤빰.
얼마나 헐떡거렸으면 헐티재라 하겠노.
에이, 그런 걸로 지었을 리가 없다.
없다.
<laughs> 이래서 헐티재라고. <laughs> 에이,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그만큼 높은데 저 어, 보따리 들고 저 넘어갔다고 생각해봐라.
그러면 헉티제로 해야지. 누가 헐헐헐 이렇게 움직이냐. 헉티제로 해야지. 어? 생각보다 사람이 많네.
이거 내려야 되나?
왜 내려야 돼?
내려가지고 이거 놀다 가야지. 이거 저 사진 사진 찍고 이런 거 해야지.
아, 여기 헐티재 글씨가 있구나. 여기까지가 대구랍니다. 안개가 많네. 청도랍니다. 용천사도 보이네, 글씨. 뭔가요?
그게 항상 기준이 뭔지가 헷갈립니다. 저번에 저번에 뭐 찾아보긴 찾아봤는데 또 까먹었고.
이제 안개가 이렇게 보이긴 하네, 눈에. 구름 문에 안개 문자 이가.
날라다니는 게 새가 뭐지?
와, 남고가 저어서 잘.
너무 똑해. 올라와.
좀 앉아 생겨.
맛이 이게?
응. 아휴, 지나가는 나그네가 지금.
맛이 어떻냐?
응, 작품 같다. 여러분, 구름을 보아요.